는 역시 죄송합니다. 다음 카페 전국수산품질관리사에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그 산지경매사, 손병사 자료를 들어갑니다. 자료를 들어가면은 그 김장경 그 사무총장이 18개 올려놨잖아요. 그 중에서 두 번째입니다. 그죠? 두 번째 갑니다. 오늘은 이걸 저 4회까지 좀 다 지금 그 해보고 할 생각입니다. 여기도 이제 오타가 좀 있긴 있습니다. 오타를 떠나서 많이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건 이제 다 아시겠죠? 조금 지나면 이제 뜹니다. 떴습니다. 전사식 두 문제, 수시식 두 문제입니다. 바로 넘어갑니다. 고등어 부산 김창경 품목 고등어 등급 특품 단위 3kg 수량 150kg 내정가 32,000원 하이어 32,000원 33,600원 23번 중도미 낙찰. 경남 마산 전태식 품목 광어 등급 상품 단위 마리 수량 100마리 내정가 45,600원 하이어 45,600원 45,600원 유찰. 동해 최수호 품목 우렁생이 등급 상품 단위 1kg 수량 150kg 내정가 15,000원 하이어 15,000원 15,900원 89번 중도미 낙찰. 전남 통영 홍성희 품목 우렁생이 등급상 1kg 수량 100kg 내정가 2만원 2만원 하이어 2만원 25,000원 94번 중도미 낙찰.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꽃게를 들어가야 되는데 우렁생이가 더 다 들어갔네요. 멍게 대신에 우렁생이로 해야 됩니다. 아, 우렁생이가 맞습니다. 포준말입니다. 우렁생이. 아, 여기에 보면은 2만원이니까 4, 2, 2, 1, 5, 5가 제일 많죠. 25,000원 맞습니다. 역시 우렁생이고요. 아, 우렁생이도 이제 세 번째 문제는 여기 보면은 15,009, 9, 2, 1, 1 이렇게 9가 되죠. 15,900원입니다.
2번은요. 강어죠. 강어가 여기가 45,600원이 그 내정가인데 없습니다. 이거보다 높은 가격이 없네요. 그러니까 유찰 F10입니다. 항상 1번 문제가 지금 문제입니다. 고등어 맞죠? 파상 물결. 32,000원이니까 32,000, 33,000, 33,600원. 23번 중도민이 낙찰이 되는 건 맞습니다. 그죠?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빨리 해보겠습니다. 고등어 부산 김창경 품목 고등어 특품 3kg 수량 150kg 내정가 32,000원 하이어 32,000원 33,600원 23번 중도민 낙찰. 강어 경남 마산 전태식 품목 강어 등급 상품 단위 마리 수량 100마리 내정가 45,600원 하이어 45,600원 유찰 F10입니다. 없습니다. 우렁생이입니다. 동해 채수호 품목 우렁생이 상품 1kg 수량 150kg 내정가 15,000원 하이어 15,900원 89번 중도민 낙찰. 네, 됐습니다. 전남 통영 홍성이 품목 우렁생이 등급상 단위 1kg 수량 100kg 내정가 2만원 하이어 25,000원 94번 중도민 낙찰. 예, 이렇게 됐습니다. 고등어, 강어, 고등어, 강어, 넙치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50회를 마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1회를 하겠습니다.